안녕하십니까, 대구원룸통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방법과 주택임대사업자 분들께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임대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거나 혹은 임대사업을 계획 중이신 많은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임대사업자를 어떻게 등록해야 되고 임대사업자를 등록했을 때 주의해야 될 사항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정확하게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한 법률이 너무 자주 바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그리고 또 어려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임대사업자를 어떻게 등록하고 임대사업자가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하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 제가 자료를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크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라 함은 시군구청에 임대주택을 등록하는 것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시군구청에 임대주택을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임대주택을 시군구청에 등록하는 이유는 지방세, 즉 취득세, 등록세, 재산세에 대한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이 임대주택 등록과 관련된 법률적인 근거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이고요. 등록 절차는 첫 번째로 주소지인 내가 사는 곳에 시군구청의 주택과 혹은 건축과를 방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은 건물 소재지의 관할 관공서가 아니라 내 주소지의 시군구청 주택가를 방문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택가 방문을 하실 때 매매계약서나 건물 등기부 등본 그리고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방문을 하셔야 합니다. 주택가에 방문을 하시게 되면 주택임대사업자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이 신청서는 관공서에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담당자의 안내를 받으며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참해 가신 서류들과 신청서를 제출하고 나면 약 삼 일에서 십 일 이후에 시군구청 주택가를 다시 한번 방문하시어 등록필증을 수령하시고 등록면허세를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등록면허세의 경우 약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소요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부분입니다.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은 국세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함인데요. 크게 소득세, 양도소득세, 종합부동산세 등이 있습니다.
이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하는 법률 근거는 소득세법에 근거하고요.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절차는 먼저 첫 번째로 주소지의 세무서 민원봉사실을 방문합니다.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하는 경우에는 국세이기 때문에 관할 지역이 무관합니다. 가까운 세무서에 방문하시어 사업자 등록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무서를 방문하게 될 때 앞서 시군구청에서 발급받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증과 신분증, 그리고 주민등록 초본을 지참해서 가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세무서 민원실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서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이 사업자 등록 신청서의 경우 세무서에서 양식을 제공하고 있고 담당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준비해간 서류들과 신청서를 제출하고 나면 약 이틀에서 삼 일 뒤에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되면 세무서에서는 문자로 신청인에게 통지를 해주고요. 이 문자를 받으시게 되면 세무서에 방문하시어 사업자 등록증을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주택임대사업자가 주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특히 이 부분의 경우 돈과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귀를 기울이시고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앞서 설명드렸듯이 시군구청의 임대주택을 등록한 후 유의사항, 그리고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과 관련하여 유의사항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시군구청의 임대주택을 등록 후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주택사업자의 종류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사업자의 종류에는 단기 사 년, 장기 팔 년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 단기로 신청한 경우 장기로 변경이 가능하지만 장기에서 단기로는 변경이 불가하다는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단매각 등 주택임대사업자의 의무를 위반했을 경우 그동안 받아왔던 세금 혜택을 추징당하게 되면 물론이고 과태료가 삼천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종전까지의 과태료는 천만 원이었습니다만 올해 시월 이십사일 이후부터는 과태료가 삼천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처벌의 수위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임대주택 등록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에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임대주택은 임차용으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임대사업자의 경우 임대주택으로 주민등록 이전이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다가구 건물 주인세대에 거주를 하신다면 임대주택 등록이 불가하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임차인이 사업장을 등록할 경우 임대주택으로 등록된 건물의 경우에는 사업장 소재지로 사용이 불가합니다. 민간 임대주택은 오직 주거용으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등록사항 변경 발생 시 삼십 일 이내에 주소지 관할구청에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임대차 계약 시 표준 임대차 계약서로 작성을 하셔야 하고요. 삼 개월 이내에 임대주택 소재지 관할구청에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대 의무기간 장기 팔 년, 단기 사 년이 경과하기 전에 임대주택 매각이 불가합니다. 이를 어기고 무단으로 매각할 경우 앞서 설명드렸듯이 과태료 삼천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단 기간 내에 임대사업자에게 해당 건물을 매도할 경우 포괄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는 조건으로 매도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세무서 사업자 관련한 유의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임대소득이 발생하는 모든 임대사업자의 경우 사업자 등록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이천만 원 이하에 대한 소득세의 경우 별도의 소득신고가 필요가 없었지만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천만 원 이하의 소득이 발생하는 주택임대사업자도 사업자 등록을 의무적으로 해야 합니다. 만일 사업자 등록을 안 할 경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가산세, 즉 수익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사업자 등록 기간은 임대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세무서를 방문하시거나 홈택스를 통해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임대사업을 개시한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안에 사업자 등록을 마무리할 경우 가산세를 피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방법 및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룸 운영과 관련해 좋은 정보들을 많이 공유해 드릴 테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